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.
음.
정말 말이란 게 무섭구나. 제자가 된 입장에서는 정말 말 조심해야겠다. 신가물이신 분들도 있죠. 더 그렇다고 생각해요. 원망을 했어요. 입으로 살을 날렸어요.
어.
저는 진짜 그때 뒤집어질 뻔했습니다. 신의 제자가 되고 나서는 특히 조심해야 된다. 신들은 내 편이에요. 제자 편이에요. 큰일 납니다. 신에 대한 얘기는 밖에서 함부로 하지 않는다. 우리 할머니가 어땠어? 우리 할아버지가 어땠어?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어, 선생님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선생님 이제 무당이 되신 지 이제 백 일이 갓 넘으셨잖아요.
네.
이 무당이 꼭 지켜야 할 금기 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.
말을 조심해야 돼요. 입이 보살이란 말이 있잖아요.
네.
무당은 신의 제자입니다. 좋은 말과 행동 그리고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신에게는 내 제자가 일 순위예요. 내 자식이 일 순위듯이. 제자가 누구를 원망하거나 입으로 살을 날리면 그대로 안 좋은 결과가 생깁니다.
음.
다 그런 결과가 오진 않아요. 그거는 신이 판단하시는 거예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은 누구에게 배신을 당했거나 크게 씻기지 못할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 입으로 원망을 하게 되잖아요.
음.
근데 저 같은 경우 제자가 되기 훨씬 전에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그때는 저도 그 결과에 너무 놀라가지고 아 진짜 그러지 말아야겠다. 무서운 거예요, 사실.
음.
어, 내가 그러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나서 지금 제자가 되고 나서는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.
음.
정말 말이란 게 무섭구나. 특히 제자가 된 입장에서는 정말 말 조심해야겠다.
음.
누구를 뭐 조금이라도 험담을 하거나 어, 원망을 하거나 쉽게 말해서 뒷담화잖아요.
음. 음.
그런 말을 절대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, 이게 말이라는 거는 무당뿐, 무당뿐만이 아니라 신가물이신 분들도 있죠.
음. 음.
그런 분들, 분들도 더 그렇다고 생각해요.
음.
제가 왜냐면 신가물을 가진 제자가 되기 전 일반 사람이었잖아요. 저는 진짜 그때 뒤집어질 뻔했습니다.
선생님께서 말한 게 이루어졌다는 건가요?
네, 이루어졌어요. 정말로. 저 그래서 정말 놀랬거든요.
뭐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는데 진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?
그렇죠. 원망을 했어요. 입으로 살을 날렸어요.
어.
근데, 근데 보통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경우들은 하나씩 있잖아요. 막, 어, 쟤 나 기분 나빠.
음.
어? 아, 쟤 뭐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. 이런 거 있잖아.
음.
저도 그냥 그렇게 얘기 원망을 했을 뿐인데 <laughs> 정말 그렇게 됐었어요. 그런 일이 있었어요.
어.
어, 그래서 진짜 이거 말이라는 거는 특히 제자가, 신의 제자가 되고 나서는 특히 조심해야 된다.
어. 음.
신들은 내 편이에요. 남의 편이 아니에요.
네.
어, 제자 편이에요. 그게 그렇게 됩니다. 큰일 납니다.
어.
어.
혹시 또, 또 다른 금기사항 있을까요?
금기사항. 신에 대한 얘기는 밖에서 함부로 하지 않는다.
예를 들어서 어떤 걸까요?
뭐 우리 할머니가 어땠어, 우리 할아버지가 어땠어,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. 그건 저도 이제 신어머니께 배운 얘기예요.
음, 네.
어, 함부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뭐 예를 들어 우리 신령님은 어떤 사람이야?
그렇죠. 뭐 우리 신랑이 나한테 이랬어, 우리 할머니가 나한테 이랬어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동자가 나한테 이랬어.
음,
뭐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이제 배웠고, 그리고 손님에 대한 얘기, 점사 내용이 있잖아요.
음,
그런 내용을 절대로 발설해서는 안 된다. 벌을 받는다고 저는 배웠어요.
음. 신당에서 얘기했던 얘기는 이 신당에서 끝나고,
그렇죠. 밖으로, 밖으로 새어나가서는 안 된다. 네, 그렇게 알고 있어요.
음,
근데 이거 말이라는 거는 제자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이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어, 남을 험담하거나 뭐 질투를 하거나 원망을 하거나 한다는 거는 그냥 내 결과적으로는 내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된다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
음,
어, 그만큼 내가 이해심이 부족하고 배려심이 부족하고, 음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음. 이게 다 공통점이 다 말이네요.
그렇죠. 말 조심해야 된다.
음,
어, 진짜 말 조심하셔야 돼요. <laughs> 저는 크게 당했기 때문에.
음.
어.
이거는 진짜 무속인 선생님도 그렇고 일반인들도 그렇고.
네, 그렇죠. 근데 일반인 분들은 사실 아무 일은 뭐 정말로 뭐 일반인 분들이 뭐 가다가 넘어졌으면 좋겠어, 어? 막 그렇게 한다고 해서 크게 뭐 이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, 사실. 뭐 그분이 진짜 어디 가서 넘어졌는데 사실 모르잖아요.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.
네. 음, 음, 네.
제자는 알잖아요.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말 조심.
말.
음,
말은 어디에서나 조심해야 됩니다.
음,
무당이 지켜야 할 금기사항. 말 조심하십시오.
음,
함부로 내뱉지 마십시오.
음.
감사합니다.